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노래 세상 이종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노래 18번 애창곡 배우기 세 번째 시간, 우리 정동원 인간극장에서 데뷔를 해서 우리 미스터 트롯에서 확실한 자리를 꿰찬 친구, 우리 작지만 어리지만 강한 친구입니다. 정동원의 여백이라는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백이란 노래 제목이 몇 곡이 되는데요. 주현미 씨의 여백도 굉장히 좋은 노래였는데 우리 정동원 군의 여백을 지금부터 편안하게 자세하게 불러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보세요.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라는, 자, 미리 참고로 말씀드립니다만은 요 노래는 김종환 작사 작곡입니다. 김종환 작사. 백년의 약속, 사랑하는 날까지, 우리 바램, 뭐 윤신의 인생이란 대한민국에서 아주 감성적인 가사를 가장 잘 습작을 하는 작사 작곡가 김종환 씨입니다. 우리 강원도 쪽 사람인데, 자, 김종환 음악 감상실 DJ도 하셨고요. 또 이 사람 시인입니다. 그래서 아주 노래말을 잘 쓴다는 것도 여러분 참고로, 시인이면서 또 우리 음악 감상실 DJ도 했고 또 가수를 해서 아주 대박을 터뜨린, 아주 잔잔한 노래와 조용한 노래, 감성한 노래는 이 사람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김종환 작사 작곡 여백. 자, 보세요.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자, 그렇게 나오죠. 큰 화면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이렇게. 그죠? 그 다음 보세요. 아무리 화려한, 아주 노래 가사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이렇게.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이렇게요. 자, 앞에 짧게 한 문장 가보고 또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자, 쉼표, 내 손에 쉼표 주름이 쉼표 있는 것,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이렇게 가야 됩니다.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자, 그 다음 길고 긴 내 인생의 훈장이고, 길고 긴 내 인생의 훈장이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이렇게 항상 요래 가사 앞에 쉼표를 살짝 살짝 줬습니다. 감정 처리를 잘하고 호흡을 살짝 살짝 쓰라는 거예요. 이렇게 숨소리 이렇게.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그 다음에 보세요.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 이렇게. 자, 또 반복하겠습니다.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것부터 갈게요. 자, 하나, 둘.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길고 긴 내 인생의 장이고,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 자, 여기까지 볼게요. 그 다음, 자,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참 이분 노래 가사를 크게 어렵지 않게, 그렇다고 아주 단순하지 않게 조금은 내용 있게 잘 씁니다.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다. 언제든지 펄펄 끓고 항상 뭐 화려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언제든지 뜨겁고 정열적으로 넘치는 사랑은 그런 사랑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정말 뜨겁고 정말 화끈하기보다는 은은한 불빛을 이분은 강조하겠죠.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자, 똑같습니다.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이렇게. 자, 이 부분 한번 더 반복해 볼게요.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자, 그 다음 보세요. 사랑은 핑크빛도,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그 다음 가사입니다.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자, 그 다음 가사요. 자, 내 마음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욕심 속 물감에 장난이지, 욕심 속 물감에 장난이지. 이렇게 갑니다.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부터 갈게요. 자, 준비하시고. 네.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에 장난이지. 자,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그게 인생인 거야 까지 가야 되는데 보세요. 그게 인생인 거야.
그게 인생인 거야. 이렇게. 그죠? 자, 그게 인생인 거야. 욕심 속 물감에부터 한번 반복하고 다음 넘어갈게요. 자, 시작. 욕심 속 물감에 장난이지. 그게 인생인 거야. 자, <laughs> 참 사실적인 가사인데요. 전화기 충전은 다 하면서 내 삶은 왜 충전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참 재밌는 가사입니다. 아, 보세요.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그 다음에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그죠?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이렇게. 자, 전화기 충전은 부터 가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마음의 여백이 없어서, 여유가 없다는 말은 참 크게 의미 있는 말이고 하고요. 너는 너무 급해. 너 뭐 잠시도 여유가 없어. 여백, 여백. 그죠? 마음에 여백이 없어서, 마음에 여백이 없어서. 그 다음에 보세요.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너무 바쁘게 산다는 거겠죠. 너무 급하다, 너무 바쁘다, 너무 여유가 없다는 그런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마음의 여백이 없어서. 자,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마음에 여백이 없었어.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자, 2절 갑니다. 자, 보세요. 아주 또 강조. 청춘은 붉은색이 아니다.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다. 아주 명언입니다. 우리 인생살이에. 모든 것은 당신 마음에 따라 변한다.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역시 시적인 표현인 것 같습니다. 특히 느린 노래는 제가 가사에 집중하라고 말씀드렸죠. 중요합니다. 청춘 똑같습니다. 청춘은 자, 보세요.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자, 앞에서 반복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이렇게 큰 가사 작은 가사 같이 보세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그러니까 진리가 뭐예요? 그게 인생인 거야. 그렇죠? 자, 그 부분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마음에 따라서, 자, 마음에 따라서부터 가야 되겠네요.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그게 인생인 거야. 보세요. 그 다음 마지막 똑같습니다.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참 <laughs> 아주 지당하신 말씀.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그죠? 자, 그죠? 자, 이유는 한 가지랍니다. 마음에 여백이 없었어. 여유가 없어서, 여유가 없어서 급하다는 거예요. 급할수록 사고 나죠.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그죠? 자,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부탁합니다. 자, 시작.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마음에 여백이 없었어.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은 조금 다릅니다. 2절 마지막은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하거든요. 가사 크게 보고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은. 자, 큰 가사 작은 가사 같이 보세요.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은. 자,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은. 자, 그 다음에 아름답게를 아주 길게 하는데요. 자, 노래는 제가 호흡 운동이, 심폐기능 호흡기 운동이 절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름답게, 아름답게의 개를 길게 가는 겁니다. 자, 보세요. 아름답게 후렴을 바이브레이션 해도 되고 그냥 쭉 롱 톤 그냥 가도 되고. 아름답게 숨이 끝까지 찰 때까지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피우리라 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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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갑니다. 자, 해줘. 피우리라. 자, 아름답게 길게 하고 혹시나 숨이 찰까 봐서 마지막에 한마디 쉼표도 있습니다. 아름답게 가서 하나, 둘, 셋, 넷 쉬고 그 다음에 피우리라.
끝납니다. 자, 그럼 마지막 부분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부터 갑니다. 자, 하나, 둘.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은 아름답게 피우리라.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바로 정동원 여백. 아주 잔잔하면서 불러봐도 되고요. 좀 이렇게 감상해도 되고, 또 우리 정동원의 친구는 아직 확실한 변성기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가요방 가서 노래를 부를 때 밑으로 한 두 칸 정도 내려서 불러야 된다는 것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옷이라도 내 몸에 맞아야 된다. 어떤 노래라도 내 음정이 내한테 맞아야 된다. 그래서 자기 음정을 맞춰라 라는 이야기도 자주 드리는 겁니다. 자, 정동원의 여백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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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감사합니다.